세 가지 뜰 삼백 퍼센트 만들어라.
我们要打百分之三百的打造三个月。
금토일 시대 삼백 퍼센트 만들어서 우리 렘넌트들 각인시켜라.
我们打造周末三休日时代，要给 Remnant 刻印下来。
묵상시대 만들어 시대 치유해라.
我们要打造出梦想时代来治愈时代，
그래서 이삼칠 오천 갈 수 있는 축복을 누려라.
要享受能够走向二三七五千的祝福。
뭘 기준하면 됩니까?
那么以什么为基准就行呢？
흩어진 이제 구원을 기다리는 갈급한 영혼들이 있어요.
分散的门徒们有很多等待着得救的渴望的灵魂们，
기다리고 있다니까요.
他们在等候着，
그런데 갈급한 영혼 기다리고 있는데 현지의 성도님들 교회는 복음 전하지 않고 있어요.
渴慕的灵魂们在等待候着，但是在当地的那些教会的门门徒们、圣徒们，他们没有传讲福音，
모르니까.
因为不知道，就是这样的情况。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선교해야 되겠냐 하는 겁니다.
那 么是谁要怎么样该去做怎样的宣教呢？就是这个。
이러면 답이 나올 수밖에 없죠. 누가 말입니까?
那么只能出来答案是讲的谁呢？
오직 유일성 재창조 복음 가진 자.
拥有唯独唯一性再创造福音的 人，
됐죠? 다 속으면 안 돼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복음을 가지고 있는 자.
绝对不要被骗。拥有唯独唯一性再创造 福音的人，怎么样呢？
어떻게 해요? 망대 여정 이정표로.
就借着望楼旅程里程碑，
무엇을? 망대 이정표. 그, 그 여정, 여정과 망대 이정표를
拿着什么呢？就是望楼旅程里程碑来做。
어떻게?
怎么样做？
각인 뿌리 체질시키라.
给他们刻印扎下根基， 形成体制。
아, 그대로 답입니다.
这个就是答案。
누가 말입니까?
讲的是谁呢？
오직 유일성 재창조 가진 사람.
拥有唯独唯一性再创造的人，得做什么呢？
무엇을 해야 됩니까? 망대 여정 이정표.
就是望楼旅程里程碑，该怎么去做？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각인 뿌리 체질.
给他们形成刻印，扎下根基，成为体质，随着刻印下来的过来应允，
각인된 대로 응답하여. 뿌리 내릴 만큼 열매 맺어요.
随着扎下根基多少会结出多少果子，
체질된 것은 운명으로 바뀝니다.
跟随体制来改变你的命运。
이번 주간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굳게 붙잡고 아무 걱정하지 말고 힘 얻으셔야 됩니다.
这是这一周的核心信息，要牢牢的持定住，绝对不要担心，要来得力 量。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거짓말에 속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답을 내게 해주옵소서.
神呢，让我们不要被谎言欺骗，让我们借着神的话语得到答案与解答吧。
세계교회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게 해주옵소서.
世界教会正在关门，让我们不要听那些撒谎之人的谎言。
후대들이 마약에 빠져 있습니다.
后代们陷在毒品之中，教会正在关门，
교회들은 문을 닫고 있습니다. 빨리 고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옵소서.
请主快快兴起治愈他们的做工吧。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耶稣基督之名祷告，阿门。
아멘.